대한장애인체육회 이천이십오 년 오월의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제십구 회 전국 장애학생체육대회가 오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경남 김해에서 열려 역대 최다인 사천백육십오 명이 참가했습니다. 개회식과 드림 패럴림픽 홍보관, 인권 감수성 캠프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고 수영 종목에서는 육관왕과 오관왕이 탄생했으며 경기도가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농아인 사격 국가대표 김우림 선수가 오월 십일일 대구시장배 전국 사격대회에서 개인전과 단체전 모두 한국 신기록을 세우며 주목받았습니다. 이번 대회는 비장애인 국가대표 선발전도 겸해 김 선수는 비장애인 대표 선발 가능성까지 열었습니다. 김현빈 선수가 오월 십삼일 카자흐스탄 아스타나에서 열린 아이비에스에이 유도세계선수권 제이 원 칠십 킬로그램 이하급에서 극적인 역전승으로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는 한국장애인 유도대표팀이 세계선수권에서 칠 년 만에 거둔 메달로 큰 의미를 지닙니다. 대한장애인체육회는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틀간 서울 강남 스포츠클라이밍센터에서 파라클라이밍 강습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이십팔 엘에이 패럴림픽 정식 종목 채택을 계기로 열린 이번 교육에는 열두 명이 참여해 등급 분류, 장비 사용, 실전 기술 등을 집중적으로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과 소식을 기대해주세요.